초코와 찌게임 시작하도록 합니다.
치킨의 게임 하겠습니다.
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.
크래프트.
자, 피브이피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 탄! 자, 자, 이제 서바이벌 할게요.
야, 너 일로와. 죽었어.
서바이벌, 잘, 서바이벌.
죽었어. 이해했어요.
저 했어요. 됐어.
아, 나 무시로 일단 가야 되겠구만.
무시롬에다 해주세요, 이거. 스폰 포인트.
스폰 포인트 무시로에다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, 이거. 나, 자꾸 나올 수가 없. 자꾸 여기, 여기만 있을 수가 없어.
아, 그, 거기다 스폰 포인트 해요.
아니, 여기, 여기서 할게요.
네.
시작!
화면 보기 없음.
오케이.
어차피 게임 내 플레이어 이름 꺼져 있으니까.
아!
오케이!
아, 이걸 맞았냐? 아, 이걸 맞아?
와, 진짜. 추격전. 어디다 쏘죠? 와. 와.
아, 약간 좀 이상한 데 쏘.
와. 간만에 또 추격전이구만.
아, 이거 좀 쉽지가 않은데?
어, 나 뭐야? 황. 오, 에임이 좀 느렸네요.
아! 아, 너 거기 안쪽에 계시겠다?
오케이! 팔 맞았다. 저기 어깨. 어깨 빵 맞았고요. 어차피 비가 와서.
아, 네, 여기요.
어, 뭐야?
여기 좀, 좀, 거기 좀 죽여주세요.
왜요?
아, 나, 나, 나 지금, 나, 나 잘못 왔어. 왜 쳐다본다, 왜? 야, 그러면 나 안 죽어.
어, 왜 타, 타격 반동이 있지, 여기? 저 죽여줄게요.
아, 잠깐만요. 주저하지 마세요.
왜요?
네, 했습니다. 여기서.
됐어.
네, 제발. 저 방, 아, 잠깐만요. 방어구 내구도 좀 볼게요.
냉.
때리지 마세요. 내구도 좀 보여주세요.
네, 여기. 어, 왜 새 거지?
아, 야, 이거 양심적으로 내, 내구도 좀, 나, 나도, 나도 좀 바꾸면 안 되냐?
오케이, 네트라이트 입어.
하나. 아, 이거 말고 내가 저기서 방어구만 꺼낼게. 다이아 그거. 어차피 어차피 무슨 무슨 거의 똑같잖아.
어차피, 어, 그래.
야, 봐봐. 나 지금 내구도가 문, 나 장난이 아니야.
내구도가, 야, 빨피야, 빨피.
빨간 색깔, 빨간 색깔이야.
빨색이야, 빨색.
볼게요.
냉. 저 기지로 갈게요.
또, 네, 올라가야지.
또로로로.
천국의 문으로.
이제 보통으로 할게요.
뽀뽀뽀뽀. 아니도? 아, 아니, 지금은 왜 하시지? 아니, 저 좀 먹고 하시면 안 돼요?
보통.
이거 좀. 그래서 아직 준비, 마음의 준비가 안.
항상 나 꺼올게요, 이제.
아, 봅시다.
아, <laughs>
어차피 우리 횃불도 있으니까 그냥 꺼요.
횃불 없는데요, 저?
아, 기지에 횃불 없으세요?
네.
뭐 용암이나 그런 것도 없으세요?
그럼 야간 시야 할게요, 전.
네, 거세요.
없으니까, 이제.
네, 무한으로 거세요.
무한은 어떻게 해요?
무한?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. 오에이유는 할 줄 아는데.
천육백 뭐 식갱인데? 천육백 뭐예요?
일육공공공. 공공공.
일육공공공 띄고
띄고 이오오.
이오오
오, 이게 최대예요.
이백육십육 오백오십오만큼 천육백 조를 주었습니다. 말도 안 돼. 자, 빨리 오시죠.
아, 나 그, 나, 아니, 지금 내가 사랑하는 그 다이아 방어구 지금 찾고 있어요. 내가 아는 그 사랑하는 다이아 방어구가 있거든. 어, 여기 있다! 내가 사랑하는 다이아 방어구.
잠깐만요. 저 기지 깨부셨어요, 그리고.
네.
깨부셔서. 저 잠깐만 이것 좀 할게요.
음, 개사기잖아. 아, 근데 개사기인데.
네.
아, 이게 좀 그게 있네.
뭐가 있던데.
버그.
아, 버그. 빨리 내려오세요, 이제 입었으면.
네. 지금 그것 때문에 못해. 어, 어, 이제, 이제 배, 배 풀렸다. 어, 야, 다행이다.
빨리 오세요. 윰윰윰.
어?
내구도 있는 거 다 거기다 주세요. 내구도 없는 거. 내구도 거의 다 깨져가는 것들.
잘 깨져가는 것도. 이렇게.
벌써 사 분 지났어요, 이거는.
갑니다.
빨리 오시죠?
아, 그렇게 오는 걸 원해요?
아, 안 되겠다. 평화로움에.
왜?
지금 이게 배고픕니다.
아, 그, 어? 고기 없으세요?
보고 먹으면 되잖아, 그래.
아, 더 걸리면.
어? 아, 먹으면 안 돼. 더 걸려?
응, 더 걸려.
나 음식이 없어, 지금.
음식?
어.
자, 스테이크 한 세트만 드릴게요.
냉.
여기서.
냉.
네, 인심 써주시는 거예요.
그럼 무기를 버려야 되는데?
무기를, 아니, 무기를, 어, 무기, 뭐 쓸데없는 거 하나 버리세요. 뭐 쓸데없는 거나.
어, 나 울타리문 있네. 아, 빨리 여기 우리 기-, 제 기지 와주세요.
<laughs> 이 기지가 어딘데요?
저기, 저 여기 있어요.
어, 저 기지 바꿔도 됩니까?
뭐요? 어, 여기?
무기가 바꿔도 기지.
아, 그러면 내가 우리끼리 못 쏘잖아.
이렇게? 무시로만 할게요.
네, 빨리 주세요. 초콜릿 들고 계시네.
아, 님한테는 좀 섭섭하게 써가지고.
네, 음식 텍스처 팩.
네. 아, 지금 때리지 마세요.
자, 이제 어차피 크리에이티브잖아요. 무시룸으로 들어가세요.
아, 잠깐만요. 제가 지금 무기, 아, 네, 제가 무기 교체 좀 할게요.
냉냉냉냉. 저도 무기 교체 좀 잠깐만 할게요.
네. 아, 이게 쉽지가 않아. 설정. 아니, 서바이벌로 해야 되겠다. 아이템 버릴 수도 있어. 근데 님 지난데 왜 크리스마스 이지? 볼게요.
저 크리에이티브 아닌데요, 지금.
아, 기본 게임으로 와서 크리에이티브도 있어야지. 치트인 게 아니야. 님 개.
난이도 이제 보통으로 갑시다.
아니, 왜 지금 왜, 왜 하시는데요?
쉬움. 자, 이제 싸움 갈까요?
아니요.
됐어요, 이제. <clears throat> 방패 없죠?
잠깐만요. 네?
방패.
방패?
응. 방패 없죠?
방패 없어요.
어, 이제 공평하게
네, 했습니다.
다른 피브이피도 찾아봤는데 마검 이거밖에 없었어.
아, 어, 내가 활 두 개 있었는데 내가 좋은 걸, 아, 아니, 내가 좋은 걸 안 썼다고.
아, 보기 없음, 보기 없음, 보기 없음. 보기 없음.
아니, 좋은 거 안 썼다. 봐봐. 레드보. 아, 이걸 좋은 걸 안 쓰고 그냥 화염량 무한만 있는 걸 썼었네. 견고 쓰리랑 강, 강화 쓰리랑 무한 원이랑 타격 원이 있었는데.
저 잠깐만 크리에이티브 할게요.
에?
저 무기 교체.
아, 이, 이 무기 교체래요?
저 한 개 무리 버리려고, 버리려고요.
아, 그런, 야, 그거 없지. 아니, 왜 그걸 왜 교체하냐고.
아, 나 그러면 이거 없앨게, 한 개. 아, 너건 버릴까? 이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다시 먹어. 아니.
상관없어. 이게 일단 쓰레기를 갖다 놨네. 어, 뭐야, 이 뭐.
너, 너, 야, 야, 너 잠깐 돌검 그거 줘봐.
이건 뭐야? 무한 타격?
야, 너 돌검 좀 줘봐.
이거?
돌검 잠깐 그, 아니, 너, 아니, 너, 너 돌검 하나 있구나.
어디 갔어? 이거? 철검인데요?
아, 얘, 얘, 얘도 철검이지.
응.
똑같은 건데. 너, 그럼 너는 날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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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챈트 하나만 돼 있는 걸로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공평해야 돼. 야, 그건 인정해야지, 인정?
그럼 나 두 개 버릴게.
아니, 지금 좋은 거 얻으려고.
아, 좋은 게 아니라
야, 그러면 그, 야, 두 개를 버릴 겁니다.
저 레드보, 어, 이거인가?
어, 그거야.
어, 갈게요. 이제 두 개 버렸으니까 공평하죠?
에, 레, 어, 그건 너, 너 레드볼의 선택, 선택 하나 공평하네. 철제검. 근데 너 철제검 하나 버리고, 그럼 또 다른 거 하면 안 돼요?
네. 네.
이 철제검이 쓸, 쓸, 쓸데기가 없어.
제가 인정해야 돼요.
어, 그냥 풀떼기야, 풀떼기.
저 한번 봐야겠다, 뭐 하는.
아, 지금 뭐 범죄 안 해요. 범죄자가 되시는데. 어, 나는, 나, 나도 인챈트 두 개를 하기 위해서 이거 버리고 스틱엔트를 버릴게요.
네.
아, 안 버려져. 됐지. 오, 됐다. 됐다, 버렸고.
오, 페이스북 좋아, 페이스북.
날카로운 브이아이가 좋은 거예요? 삼이 좋은 거예요?
어, 근데 저 두 개 버렸으니까 두 개 선택할게요.
저도 두 개 버렸잖아.
아, 아니, 인챈트 하나만 있는 거.
오케이.
하나만 돼 있어가지고 좋은 게.
바이킹? 쓰레기네, 바이킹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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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선택했습니다, 이거.
응. 뭐요?
이거요.
아, 저 있는 거 가죽.
응.
갑시다, 이제.
네.
진정한 전투를 위해서.
네, 네, 저, 제가, 제가 서바이벌 한 다음에 좀 때리지 좀 마세요.
이번에도 긴박한 음악 넣어야지. 네.
나 안 때리고 제가 뭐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.
뭐요?
아, 제가 무슨 보상을 하나 드릴게요.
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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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는 하지 마세요.
뭔데요?
아니, 기대는 하지 마시라니까.
좋았어요. 무시로.
봤어요?
네.
아, 좀 밖에 나가서 좀, 이렇게 제가 드릴게요. 전 좀 부자시니까.
아니!
어, 때려, 때려! 근접 좀 처음부터 가자. 됐어.
오케이.
처음부터 근접 좀 갈 거야? 나 비스트 있어.
그래야지 뭐.
아, 아야야, 이제 원거리 가자.
잠깐만요. 저 가고요, 일단. 냈습니다.
아, 나 그럼 이게 너무 많이 나는데, 이거 내가.
아니, 쇠고기 먹어야겠다. 트루만 소리. 자, 이제 갑시다.
네?
저쪽으로 가세요.
어?
저쪽으로 가세요. 이제 화면 이제 없어요.
우후! 점프야! 신속. 우후! 나 굉장히 빠르다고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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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나오시는 건가요? 좋았어! 네! 아! 아!
오케이!
아! 아, 이거 아닌데? 아니, 뭐, 뭐 안 좋은 거 안 걸렸어. 괜찮아.
뭐야?
어? 너 왜 죽었냐?
뭐야?
야, 쟤 왜 이렇게 세? 야, 쟤 겁나게 세. 뭐야, 그거?
아, 뭐야?
얘 뭐야?
가스트의 눈물.
야, 그거 왜 이렇게 좋냐?
가스트의 눈물이. 아주 사기적이네. 뭐지?
아, 나 왜 죽었는지 알겠다.
웰컴. 아, 가죽 세.
<laughs> 가죽 세트 입고 있었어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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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참.
<laughs> 어, 참아. 어, 저기.
무한대요?
어, 저기 누구 왔는데요?
아, 내려오세요, 이제. 영상 찍고 있는데요? 잠깐만. 사, 이제 좀 휴식 좀요. 이거 누구 왔어?
바보 같.
어, 어떡해. 지금 이거 없어요, 지금. 아니, 공격하지 말라고.
아, 안 해. 나 지금, 나 지금 좀 준비 좀 하고 있는 중이야. 네, 내가 지금.
어, 왔다.
헛!
아, 세윤이구나.
저, 세윤이가 누군데요?
아, 아, 쪼꼬가 왔어요, 쪼꼬가.
일단은, 야, 빨리 준비해라.
뭐가요? 아, 잠깐만.
아래 있는 거 다 보인다, 이거.
잠깐만요.
아주 좋은 버그가 있었네.
빨리 쏴.
뭐?
아, 저기 위에 있네.
야. 야기? 야기찡?
아, 역시. 황금 곡괭이가 야물야물해서 좀 안 좋긴 한데.
아, 난 에임을 주시로 한다고.
레드 보우.
아, 아, 이거, 이거, 그게, 이거 가려져, 이게. 아, 레드보보다서 균형이 있었지. 칼.
아, 지금. 아, 어디다 써요, 지금?
지금? 저 지금 좀 견제하고 있어요.
네.
아니, 왜 화면 보세요, 왜. 죄송한데요. 왜,
투명화 좀 해야겠다.
왜, 왜 화면 보세요?
투명화 좀 하고.
어, 너 일로 와. 와, 와.
오기 싫은데요? 다이아몬드.
야, 야. 나 지금 양털 있거든? 야!
아, 잠깐, 퓨전, 퓨전, 지금 잠깐만. 나, 이거.
이런, 이런.
양털 좀 써볼까? 타격 반동? 쓰레기네.
나, 나도 양털 있는데, 페이스북.
아니, 내가 쓴 게 다. 아, 지금 누구분이 와셨는데. 지금 뭐 하고 있으세요? 몰랐는데. 하고 있어요, 일단. 발화. 응?
이제 좀 휴전 끝났나요?
아니요.
빠밤.
아직 아니야.
어, 그러니까 진짜 아무, 아무 준비도 안 했어. 휴전 끝?
아니.
끝이지.
경고 날카로움.
아니, 지금 소식, 소식이 없어요. 저도 지금 그거예요.
이때 때려버리기!
아니! 휴전이라고.
도망가.
휴전이라고.
아니.
아, 그럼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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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나, 나 화염으로 너, 너 다섯 대 때릴 거야.
도망가. 어, 뭐야. 불타 죽었어?
너, 너도 많이 때렸으니까.
자, 이제 한 번만 죽으면 끝입니다.
아, 나 다섯 대 때린다고.
제 승으로. 어, 뭐야.
아니!
자, 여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. 어, 번지점프.